We like to think we have some form of control still, making our constant binary choices and voicing our equally shallow opinions more loudly or quietly. Most people can't even decide what color to wear or which burger to eat. What the does it matter, man? Autonomy is an illusion. Autonomy is an illusion. Autonomy is an illusion.
자, 안녕하십니까, 토이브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녀석은 요즘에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들이 가장 많이 또 출시를 하고 있는 차종입니다. 바로 소형 세단인데 일 시리즈가 full change가 되면서 전륜구동으로 바뀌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전륜구동으로 바뀐 일 시리즈를 바탕으로 만든 그랑쿠페가 있습니다. 자, 바로 BMW 이 시리즈 그란쿠페인데요. 먼저 일 부에서는 디자인 리뷰, 디자인 리뷰를 해드리고 이 부에서는 주행 리뷰, 그 다음에 삼 부에서는 벤츠 A클래스 세단과 BMW 이 시리즈 그란쿠페 비교 영상을 제가 준비했는데요. 자, 오늘은 그 일 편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BMW 이 시리즈 그란쿠페 어드밴티지 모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BMW 이 시리즈 그란쿠페 모습입니다. 일단 이 녀석은 이제 stone gray라는 외장 컬러가 적용되어 있고요. 옵션은 가장 기본형인 어드밴티지 모델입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디알엘 보시면은 일단은 이 시리즈 그란쿠페 같은 경우는 옵션에 상관없이 이렇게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는데요. 어, 눈매가 상당히 날카로워졌어요. 특히 이제 여기 이쪽이 좀 올라갔죠. 예전에는 이렇게 그냥 U자로 평평하게 됐더라면 요번 이 시리즈 그란쿠페 일 시리즈의 헤드램프 디알엘 형상을 보게 되면 끝쪽이 좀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간 차량이 좀 더 날렵해 보이고 악동스러운 이미지가 특징인데요. 살짝 지금 빛 때문에 좀 안 보이는데 방향 지시등이 살짝 보이시죠? 방향 지시등이 이렇게 큼지막하게 들어옵니다. 가장 엔트리급 세단의 이런 방향지시등 존재감 자체는요, 아, 엄청나게 큽니다. 그릴을 보시면은 그릴은 일반적인 그냥 kidney 그릴이 적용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점점 콧구멍이 계속 커지죠. <laughs> 요즘 비엠더블유에 출시되고 있는 차량들의 특징들이 정말 이 kidney 그릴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녀석도 딱 전체적으로 봤을 때 헤드램프 크기와 그릴의 크기가 아주 상당 부분 차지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국내에 출시한 이 시리즈 그란쿠페 같은 경우는 이제 어드밴티지와 럭셔리 모델이 있는데요. 그 차이는 외관에서 일단은 이런 범퍼 부분 재질이 좀 틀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드밴티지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이런 곳에 약간 좀 저렴한 그런 품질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확실히 근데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는 일단은 딱 M 스포츠 패키지가 적용이 돼야 멋있죠. 하지만 이이공 디 모델은 아직까지는 M 스포츠 패키지가 출시 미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만나볼 수 있는 이 시리즈 그란쿠페 같은 경우는 어드밴티지와 럭셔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전면부 본네트의 이런 약간 라인들 자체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옆 동네 벤츠 A클래스 세단 같은 경우는 살짝 좀 여성스러운 느낌이 있다고 하면은 비엠더블유 이 시리즈 그란쿠페 같은 경우는 좀 남성미가 있는데요. 이번 이 시리즈, 일 시리즈나 이 시리즈 디자인이 굉장히 반가운 건 뭐냐면요, 대부분의 브랜드들이 소형, 중형, 대형 차량들의 디자인 자체 거의 통일성 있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뭐 디알엘 형상이라든지 여러 가지 전체적인 요소를 대중소 디자인으로 정말 좀 통일성 있게 하는 게 추세인데, 이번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 특히 가장 엔트리인 일 시리즈나 이 시리즈 같은 경우는 좀 컴팩트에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을 좀 개성 있게 표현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저는 되게 좀 칭찬해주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휠 같은 경우, 자, 휠 같은 경우는 이제 십칠 인치가 적용이 됩니다. 뭐 럭셔리 옵션을 선택해도 똑같이 십칠 인치가 적용이 돼요. 근데 휠 디자인이 좀 다르겠죠. 이 녀석은 십칠 인치고 이제 브리지스톤 런플랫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디스크 크기가 상당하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전륜구동 기반으로 바뀌면서 약간 저 앞쪽에 브레이크 제동 성능을 좀 더 극대화하기 위한 그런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C필러를 보게 되면 확실히 아, 이 차량은 일반적인 세단이 아니라 쿠페형을 지향하는 그랑쿠페 차량이라는 걸 단번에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옆모습을 보게 되면요, 라인이 상당히 이쁩니다. 상당히 이쁘고 뭐 차체 사이즈가 워낙 작다 보니까 십칠 인치 타이어도 그렇게 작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 하지만 휠 디자인이 약간 좀 평범한 게 좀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이죠. 리어 쪽으로 볼게요. 리어. 자, 일단 rear 엘이디 테일 램프와 방향 지시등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약간 좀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모습이지 않나요? 바로 엑스 식스랑 상당히 비슷한 모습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시리즈 그란쿠페 하면은 팔 시리즈의 그 테일 램프, 좀 더 얇은 테일 램프가 더 어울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일단 우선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엑스 식스랑 약간 비슷한 그런 테일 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특히 이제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이렇게 듀얼 머플러가 적용이 됩니다. 기본 모델에도. 이제 엠 이삼오 차량에는 사각 머플러가 존재하지만 뭐 럭셔리건 어드밴티지건 이이공디 모델에는 이렇게 원형 머플러가 적용되는 걸 또 볼 수가 있고요. 약간 좀 더 포인트를 준 게 리어 쪽 옆에 오시게 되면요, 어, 이 부분이 있어요. 실제로 이 부분은 막혀 있습니다. 막혀 있는데 또 어떻게 해서든 좀 더 차량을 스포티하게 디자인을 하기 위한 그런 요소지 않나 생각이 들고, 어, 근데 뭐 테일 램프가 엄청 큽니다, 진짜. <laughs> 낮에 볼 때는 살짝 좀 어색한 느낌이 있는데 이게 또 밤에 보게 되면 상당히 이쁩니다. 자, 그럼 제가 지금서부터 밤에 야간에 이 시리즈 그란쿠페를 봤을 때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고! 자, 저는 지금 어디에 와 있냐면, 아, 여기 어딜까요? 아, 바로 잠수교입니다. 잠수교. 근데 지금 여기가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양해 말씀을 구하고, 밤에 봤을 때 비엠더블유 이 시리즈 그란쿠페입니다. 약간 지금 차들도 지나다니고 소음이 있다는 거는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어, 근데 뭐 진짜 예쁘죠, 차? 야. 자, 이게 헤드램프가 다 이렇게 좀 자세히 안 남겨서 좀 아쉽지만 그래도, 어, 뭐 밤에 봤을 때, 어, 이쁘네요. 옆모습은 자, 또 이런 느낌. 옆모습은 이런 느낌. 아, 근데 뭐 잠수교 밑에 오면 어떤 차든 다 이쁩니다. <laughs> 이쁘고, 자, 리어를 한번 볼게요. 리어. 리어는 크, 리어가 간지예요. 이 이번 비엠더블유 이 시리즈 그란쿠페 같은 경우는 밤에 이렇게 봤을 때 상당히 이쁩니다, 진짜 차가. 그리고 이제 이 녀석의 헤드램프가 끝쪽에 약간 위쪽에 이렇게 위로, 위로 올라오지 않습니까? 이쪽에 이제 헤드램프 라이트가 딱 들어오는데 했을 때 시인성이 상당히 좋아요. 상당히, 어, 조사각이 아주 훌륭합니다. 어. 자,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게요. 트렁크. 트렁크 같은 경우는 꼭 이쪽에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트렁크 버튼이 꼭 이쪽에 이렇게 딱 열릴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그냥 엠블럼입니다. 자, 트렁크 버튼은 이 번호판 쪽 밑 이렇게 보시게 되면요, 이쪽에 있어요. 이쪽에. 이쪽에 딱 이렇게 열리게 되고요. 자, 이렇게 트렁크를 봤을 때 트렁크 특징이 그냥 평평합니다. 트렁크 바닥이 평평하고, 어, 생각보다 트렁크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이 녀석의 트렁크 용량은 사백삼십 리터예요. 그러니까 벤츠 A클래스 세단보다도 넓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근데 이게 좀 좋은 게 있어요. 좋은 게 여기 밑에 있죠. 이 밑에를 이렇게 열게 되면요, 이 밑에 열게 되면 공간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아, 공간이 상당해요. 그래서 이거를 또 어떻게 유용하게 쓸 수가 있냐면, 이 트렁크 있죠. 이 트렁크를 이렇게 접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쫙 접으면요, 자, 이렇게 좀 더 다양한 그런 수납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요번 비엠더블유 이 시리즈 그란쿠페 적재의 그런 편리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적재 면에서는 소형 세단치고는 그래도 나름 훌륭한 모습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자, 이번에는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실내. 자, 실내. 자, 특히 이 녀석은 어드밴티지이기 때문에 컴포트 액세스가 없습니다. 그래서 차키로 문을 열고 닫아야 돼요. 그 부분은 너무나도 아쉽죠. 자, 이렇게 한번 열어보면요. 딱 특징이 일단은, 어, 바로 그랑쿠페의 특징이죠. 바로 frameless door. 야, 근데 이 frameless door가 좀 멋스럽습니다. 실제로 보게 되면은 뭐 스타일 자체가 약간 좀 스포츠성이 느껴지는 그런 부분인데, 이게 실제로 좀 주행하다 보면은 풍절음도 좀 많이 들리고요. 닫히는 느낌이 보세요. 아, 이 닫히는 느낌 자체가 고급스럽게 닫히는 느낌이 아닙니다. 약간 그냥 철판이 확 닫히는 느낌? 유리를 잡고 닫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이쪽 부분을 딱 밀어서 문을 닫아야 되는데 보세요. 아, 뭐 아무튼 <laughs> 문 닫는 느낌은 고급스럽지 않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일렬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실내 한번 들어가 봤는데요. 자, 우선적으로 이 녀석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십 점 이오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가 적용이 됩니다. 스티어링 휠 자체는 어드밴티지 모델이기 때문에 아, 그립감이랑 가죽 재질 느낌이 상당히 아쉽습니다. 진짜 너무 좀 얇고, 비엠더블유 M steering wheel을 경험하신 분들 같은 경우, 특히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비엠더블유 오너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비엠더블유 삼이공 디 M 스포츠 패키지를 타고 있는데, 그 차량에 적용된 스티어링 휠을 잡다가 이걸 잡게 되면요, 아, 좀 너무 아쉽고 좀 실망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하지만 이제 럭셔리 등급 같은 경우는 뭐 그립감은 상당히 좋습니다. 뭐 열선은 없고요. 그냥 이쪽 이렇게 하이 글로시 타입으로 적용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스피커 커버가 상당히 큽니다. 그죠? 스피커 커버가 상당히 크고 이 손잡이가 뚫려 있어요. 이렇게 뚫려 있다 보니까 뭐 여기에다가 뭐 핸드폰을 놓거나 그러시면 안 됩니다. <laughs> 디스플레이. 어, 일단 이 시리즈 그란쿠페 같은 경우는 기본 모델에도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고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뭐 각종 차량의 정보라든지 그런 거를 아주 쉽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수입 브랜드 중에서 인포 시스템은 진짜 비엠더블유가 갑이에요. 진짜 내비게이션 그래픽도 좋죠. 그 다음에 터치 반응 속도도 상당히 좋습니다. 터치 속도 반응도 상당히 좋고, 어, 뭐 아주 훌륭해요. 느낌 자체가 아주 좋습니다. 요즘 차량들, 요즘 트렌드가 약간 이 에어컨 공조 시스템을 좀 숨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절하는 버튼들만 이렇게 존재하고 실제 에어컨 공조에 관련된 스크린 자체를 이 디스플레이와 통합하는 경우가 많은데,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또 스크린이 이쪽에 또 이렇게 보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은 주행 중에 직관성이 굉장히 좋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이 버튼들의 또 느낌 자체도 상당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드밴티지 모델이다 보니까 무선 충전 기능은 없습니다. 하지만 럭셔리서부터 이쪽에 무선 충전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컵홀더가 있고 뭐 유에스비 단자, 뭐 시거잭이 존재하고요. 요번에 이 기어 노브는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진짜 확실히 좀 더 스포츠 감성이 좀 강조된 그런 느낌의 기어 노브입니다.
느낌이 아주 좋고요. 그 다음에 엔진 스타트 버튼 여기 있고 드라이브 모드 selector는 이쪽에 존재합니다. 그리고 뭐 비엠더블유는 엔트리급에도 이렇게 아주 좋은 고급스러운 소재로 아이드라이브를 적용시키는데요. 이거는 뭐 정말 좋죠. 이거는 자, 비엠더블유 오너들만 공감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진짜 디스플레이를 조절할 수 있는 이 패널, 아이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뭐 정말 편안하고 최고죠, 최고. armrest 크기는 그냥 역시 차급에 맞게 굉장히 아주 컴팩트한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고요. 원래 이쪽 trim에 이제 ambient light가 들어옵니다. 요번에 신형 일 시리즈나 이 시리즈 같은 경우는. 하지만 이 녀석은 기본형이기 때문에 없고요. 이게 이제 라이트 패키지예요. ambient가 들어오게 되려면은 라이트 패키지가 적용이 돼야 되는데, 라이트 패키지 같은 경우는 럭셔리 등급서부터 적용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 녀석은 시트 조절이 상당히 다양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side bolster 있죠. 이쪽 이 옆구리 잡아주는 side bolster 조절 기능도 있고, 그다음에 요추 지지, 허리, 허리 지지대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도 있고요. 당연히 뭐 등받이나 앞뒤 슬라이스는 전동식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어, 소형이지만 그래도 비엠더블유는 이 side bolster가 좀 상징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시트에서만큼은 포기 못한다 해서 기본 등급에도 이렇게 다양한 시트 조절 기능들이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시트 자체는 굉장히 편하네요. 진짜 쿠션감도 상당히 좋고, 물론 이제 시트 포지션은 좀 비엠더블유 치곤 높은 편입니다. 시트 포지션은 비엠더블유 치곤 높은 편이지만 이 시트의 형상이라든지 주행 중에 운전자의 몸을 잡아주는 이런 기능들 자체는, 어, 아주 훌륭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더불어서 이제 side bolster가 진짜 조절이 되다 보니까 아, 뭐 주행 중에 좀 코너를 돌았을 때 이 차량이, 먼저 제가 좀 스포를 드리자면, 어, 소형 세단치고 아무리 전륜구동으로 바뀌었지만 상당히 운전이 재밌는 차량입니다. 그런 점을 감안했을 때, 어, 이 side bolster가 운전자의 몸을 잡아주는 건 아주 좋고요. 더불어서 이 녀석은 이쪽이 좀 center fascia에서 이쪽이 좀 횡합니다. 그죠? 상대적으로 좀 이 부분이 좀 낮게 돼 있어요. 다른 비엠더블유 차량에 비해서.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좀 사이즈가 컴팩트하잖아요. 근데도 백팔십 센티미터가 넘는 성인 남성이 주행하기에 좀 이렇게 좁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그 이유가 무릎이 이쪽까지 와도 뭐 걸리는 게 없죠. 얘가 워낙 이렇게 낮게 돼 있다 보니까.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은, 어, 공간적인 면에서는 크게 불만은 없습니다. 일 열에서는. 자, 저는 이 열에 앉아봤는데요. 딱 봐도 좁죠? <laughs> 딱 봐도 좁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이 열의 시트 포지션은 일 열에 비해서도 더 높습니다. 확실한 그 차이가 느껴지고요. 일단 이 녀석 그란쿠페 형상의 측면부 라인을 보여주다 보니까 당연히 헤드룸이 닿아요. 헤드룸이 좀 닿는 모습이고요. 현재 지금 일 열 같은 경우는 제 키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도 Legroom은 여유 공간은 없습니다. 장거리 주행에 동승을 했을 때는 음, 절대 편안하진 않죠. 그죠? 뭐 이 열 공간 자체는 좀 좁습니다. 솔직히 좁은 느낌이 있지만 원래 좀 독일 브랜드의 소형 세단 같은 경우는 이 열에 대한 옵션 자체가 굉장히 취약해요. 송풍구도 없고 팔걸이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 녀석은 있어요. 품질 자체는 뭐 이렇게 고급스러운 건 하나도 없지만 그래도 이 열 승객을 위한 송풍구가 존재하고요. 더불어서 이제 팔걸이까지 있습니다. 팔걸이까지. 그러니까 어, 솔직히 이 열에서는 공간성이 당연히 좁죠. 이 녀석은 소형 세단이다 보니까 뭐 공간, 이 열에 대한 공간성을 뭐 크게 따지는 차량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런 편의 옵션들이 있는 거는 아주 좀 만족스러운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 무릎이 좀 닿지만 그래도 이제 여기 이쪽에 일 열 시트 뒤쪽으로 해가지고 약간 좀 파놨어요. 이쪽을 파놨어요. 그래도 그러니까 최대한 좀 이 열 승객을 위한, 이 열 승객의 공간성을 위한 노력은 어느 정도 존재한다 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시리즈 그란쿠페 이제 디자인과 공간성, 그 다음에 인테리어, 뭐 외관 이렇게 좀 살펴봤는데요. 어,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그죠? 나쁘진 않은데 다음 영상에서는 이 녀석의 주행 느낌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